자러 갔다 도로 나왔어? 그리고 고구마 더 먹고 놀다.
어휴, 고구마를 가지고 서로, 응?
싸우도 않지?
싸우지는 않는데 까꿍이가 또 다시 먹으려고 왔네. 하나 가지고 둘이, 어휴, 그래도 사이좋게 먹네.
싸우지도 않지?
어, 안 싸워. 다 먹었어? 우와, 까꿍이 꿀꺽 했어, 꿀꺽.
까꿍, 내일 또 잘라야.
저기 바가지 또 있다. 저기 또 있잖아, 저기. 가봐, 하나 또 있어. 또 먹어.
어디?
바가지 또 있어. 어휴, 잘 먹었어?
어디가? 아유, 오늘 많이 먹었어. 고구마 더.
응. 까미 거기서 뭐해? 까미 뭐해? 공 뒤에 숨었니? 응. 갑자기 왜 성질이야? 갑자기 왜 성질? 까꿍이는 내가 운동하면은 와가지고 짜증내. 저랑 운동하지 왜 엄마 혼자 운동하냐 이거야.
그거랑, 그거하고 논다고.
응, 응.
저랑 안 놀.
알았어. 그래.